네, 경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10월 운세를 봅니다. 10월은 갑진년 갑술월이에요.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자, 갑진, 갑술이죠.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진술충을 하고 있는 것이 보이고 또 갑목이 두 개 있는 모습이 보여요. 여러분들에게는 이 갑목이라는 거는 편재이죠. 그리고 진술 이거 두 개는 편인이에요. 그러면은 재극인을 하고 있다. 그러면 뭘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네, 새로운 목표가 생긴다. 새로운 목표. 또 약간은 당황할 수도 있어요. 나에게 갑자기 어떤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 그게 당황하는 것이 긍정도 될 수 있고 부정도 될 수 있는데 누군가가 나한테 기회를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게 편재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재미를 좀 찾아가는 거기도 하잖아요. 자, 나의 재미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 모습, 그리고 나의 미래를 위해서, 특히 내년 을사년을 위해서 뭔가 준비하는 모습, 준비하기 좋은 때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재극인 한다라는 거는 이제 내가 부동산을 취득한다라는 것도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새로운 공부를 한다, 이제 학원에 등록한다, 이런 것들도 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경금이라는 거는 보통은 이 금, 그래서 도끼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또 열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갑목은 나무라고 하는데 이 나무에 매달린 열매이냐 아니면 이 내가 나무를 쳐야 되는 금 도끼냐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예, 내 사주에 금이 많다 그러면은 아, 도끼 쪽에 가깝겠고, 내 사주에 금이 없고 좀 목화가 많다 그러면 여기 좀 둘러싸여 있는 모습이죠. 그런 것에 따라 다 해석이 좀 달라지는데 이게 인오술 신자진 다, 그래서 제가 따로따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경금은 전반적으로 그래도 신약하든지 신강하든지 상관없이 새로운 목표가 생겨난다라는 10월달이고 또한 방향 전환도 할 수 있다라는 좋은 시기예요. 그래서 진술충이 와서 무조건 안 좋다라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내가 생각하고 있던 편인 있잖아요. 편인이라는 거는 좀 내가 꽂혀 있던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취미생활이 뭐 볼링이었다, 골프였다, 뭐 야구였다.
여기서 이제 새로운 곳으로 하나 또 꽂혀가는 거예요. 이제는 당구가 좋다. 뭐 이제는 축구가 좋다. 이제 새로운 쪽으로 좀 꽂혀가는 모습인데, 사실 이 편인이 이 진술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어떤 급작스러운 변화로 인해서 주변 사람도 놀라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재극인 한다는 건 재미를 찾고 새로운 목표가 생겨나고, 또한 내 재물, 내가 가진 재물을 통해서 또 홍보를 할 수 있고, 또 새로운 공부도 할 수 있고, 새로운 것들을 취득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 갑진년 갑술월 경금의 모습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인오술 신자진 순서대로 한번 알아볼까요? 경인일주 볼게요. 자, 원래 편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다. 무언가를 제어하고 무언가를 관리하고 감독하고 이런 걸 잘 하시는 분들이고, 또 기회를 잘 엿보시는 분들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자, 그런데 이 갑목이 뜬 24년을 살고 계신다. 어떤 재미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뭐 부동산 이렇게 취득도 했을 것이고, 또 내가 공부도 새로 했을 수 있고, 아니면 내가 돈 쓸어 다니는 <laughs> 사람이 돈이 많아서 돈 쓸어 여기저기 여행 다니고 이런 분들도 많을 거다. 그런데 이제 진술충이 오는 거는 뭔가 내가 딱 반짝하고 느낀다. 아, 이래서 안 되겠구나. 너무 재미만 찾아서는 안 되겠구나. 혹은 내가 이 지지를 좀 많이 쓰는 사람이어서 너무 공부만 하면 안 되겠구나. 그리고 내가 너무 한 곳에 꽂혀 있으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것. 그리고 너무 내 개인적인 것만 추구하고 추진했구나 라는 것. 이런 것들을 좀 반성하는 시간이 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편인이어서 뭔가 또 새로운 것에 꽂힐 수도 있다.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대로 뭔가 새로운 것에 또 꽂힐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공공에 넓게 이 편재가 좀 많아진다는 거는 처음에는 내 재미를 찾아가다가 더 넓게 본다라는 것이죠. 더 넓게 보셔야 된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고요. 자, 이 술토 속에는 이 신금, 정화, 이게 무토가 있죠. 특히 이 정화가 보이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관의 기운이다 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또 이 을목에는, 이 진토에는 을목이라는 게 있잖아요. 요거는 재의 기운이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재와 관을 뭔가 바꾼다라는 것이 뭐냐면 재가 중심인 사람들은 이제 관으로 갈 수 있다. 그건 뭐냐면 내가 재미를 찾다가 돈벌이 하다가 아, 이제는 조금 더 모아야 되겠다라는 모습이고, 또 관을 또 주로 쓰던 사람이 이제 재 쪽으로 간다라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예. 여러분들 사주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일단 일시적으로는 10월 달부터 바뀌지만 일시적 10월 달은요, 느끼고 반성하고 조금 더 방향 전환이 크게 되는 모습, 이런 식으로도 나타날 수 있고, 또 편재가 위로 떴잖아요. 그러면 재물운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상황이죠. 여러분들이 원래 이 목을 제대로 지지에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요. 자, 을미, 천살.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인데요. 어떤 여인이 아이를 안고 가고 있어요. 뭔가 도망가듯이 가고 있는데 내 거 챙기는 모습이에요. 윗사람들에게 뭔가 도움도 받을 수 있고 이제 새로운 것을 길러가는 모양새라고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경오일주. 자, 경오는 원래 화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거를 정관이라 그래요. 관. 특히나 정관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길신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에겐 재가 떴다라는 거는 이제는 관에서 좀 재 쪽으로 움직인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고, 그것을 보여준다. 천간에 있으니까 내가 이만큼 해냈어 라고 결과물을 보여주는 모양새예요. 그것으로 계속 목생화해 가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결과물을 보여주면 뿌듯하잖아요. 뿌듯해서. 그래서 이 인오술을 합으로 간다. 내년이 이 뱀띠의 해이다. 이 사화의 해예요. 이 화기운을 이제 맛보는, 맛보기 하는, 테스트해보는 그런 때이죠. 자, 이게 진술충이 왔으니까 더더욱 그렇다. 목생화의 기운으로 간다. 을사년이 이 목생화의 기운으로 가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돈 벌어서 여러분들 명예운 올린다라는 것이고, 또 돈도 또 투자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자식한테 돈이 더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 자식이 잘 된다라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 형태로 나타나겠지만 일단 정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재를 띄운다라는 건 더 내 관운을 높이고자 노력한다. 특히나 인오술 합으로써 인해서요.
어쨌든 이 재물이란 글자가 위에 떠 있으니까 먹을 건 많다. 기회가 많다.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을축입니다. 을축은 뭐예요? 재죠. 재. 재물. 재물이라는 글자예요. 그리고 이 축 속에는 여러 가지 기운이 들어있는데 뭐냐면 여러분들의 재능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지혜를 활용해서, 뭔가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돈을 버는 모양새예요. 여기 이렇게 뭐 이게 십자수? 자수를 놓고 있잖아요. 밖에는 비가 오고 있는데 <laughs> 밖에 비가 와도 농사 안 짓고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안에서도 돈벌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잘 살펴보시기 바래요. 자, 다음 이제 경술입니다. 경술 역시 이 편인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인데 술월이 왔잖아요. 뭐 술월은 매년 한 번씩 오는데 진술충이 왔으니까 진이 이렇게 술을 때리려고 하죠. 충으로 인해서. 그러나 술이 강한 분들이기에 여러분들의 화의 기운이 올라온다라는 것입니다. 화의 기운이 좀 더 올라온다라는 것이에요. 화의 기운은 뭘까요? 여러분들에게는 관의 기운입니다. 관이라는 거는 이제는 내가 회사를 옮길 때도 됐다라는 거예요. 회사. 이 진이 그래도 와서 자극을 하는 거죠. 진토가. 회사를 옮길 때도 됐고, 이제 친구가 사업하는 모습을 보니까는 이제 사업도 하고 싶고, 또 사주 구성에 따라 이제 화가 발달한 분들 같은 경우는 승진수가 있겠죠. 승진수 나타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갑이 두 개 이렇게 탁 떠 있다라는 거는요, 이제 더 재미를 찾아간다라는 거고, 눈에 좀 보이는 재잖아요. 천간에 떠 있어서. 그래서 좀 내가 마음이 좀 급해지고 그럴 수가 있다. 저기 보이니까 저기 횡단보도 지나가야 되는데 분명히 내 걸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대체적으로 그 재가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이 재가 이렇게 왔을 때는 누구나 그런 심리가 많이 발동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기 횡단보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뛰어가면 늦어요. 그렇죠? 차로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천천히 간다라는 거고, 또 과감하게 해야 될 때도 있다. 여러분들이 정당한 일을 하고 당연히 정당한 일을 하시겠죠. 그리고 계속 미뤄왔던 것, 이런 플랜 이런 것들은 해주시는 게 좋아요. 횡단보도만 멀리서 <laughs> 그렇게 무단횡단만 안 하면 돼요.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괴강살입니다. 자, 괴강살이라는 거는 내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뭔가 좀 한 칼 할 수 있다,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강한 거죠. 괴강살은 직업적인 부분, 그리고 내가 중심에서 내가 리더로서, 내가 리더가 아니더라도 내가 말단 직원이더라도, 이렇게 리더십을 가지게 되고 주인의식을 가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대박 날 수 있다는 편재의 그 기운이잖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 다음 경신일주 볼게요. 경신일주는 자, 금으로 완전히 이루어져 있죠. 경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도끼, <laughs> 아까 인트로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도끼가 될 수 있어요. 도끼. 도끼는 이 나무를 이렇게 베게끔 되어 있죠. 아니면은 도끼 아니면은 뭘까요? 전기. 아, 전기톱이에요. 잘 자란 나무, 그리고 합법적으로 해가지고 이 나무를 베면은 쓸 데가 많죠. 가구를 만들고 또 악기를 만들고, 이게 만들면은 이거는 제작, 결국 이건 상품 이 되고 돈이 되는 거죠. 결국 돈이 되는 거다. 결국에는 이 갑목은 여러분들에겐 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갑, 진이라고 약간 이제 물이 좀 묻어있는 그런 나무였는데, 이 갑술이라는 나무가 하나 떨렁 또 들어온 거죠. <laughs> 10월 달에는 마른 나무가 들어왔다. 건조된 나무. 그건 뭐냐면은요, 여러분들이 막 뭔가를 금생수 수생목으로 뭐 분주하게 움직여서 벌었던 돈이 아닌, 뭔가 이 재극인을 통해서 버는 나만의 뭐죠? 불로수입? 뭐라 그러죠? <laughs> 노동을 안 하고 이제 버는 거. 불로소득? 불로소득. <laughs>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런 것들을 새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외의 수익이 생길 수 있다. 여러분들에게. 의외의 수익. 그리고 내가 그냥 쉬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연락이 올 수 있다. 누군가가, 윗사람이 너 한번 이거 한번 해볼래? 라고 새롭게 연락이 올 수 있다.
지금 보면 이제 겨울로 가고 있죠. 겨울은 이제 수의 기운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는 이 움직임의 기운인데 이게 또 복잡한 게 병자월 뭐 이렇게 와요. 을해월, 병자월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새로 취직할 수 있다, 승진할 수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모양새. 자, 이게 꼭 돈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에게 뭔가 하나 탁 프로젝트 주는 모양새예요. 이거 잘 해봐. 이거 잘 뜯어봐. 이 포장 뜯는 사람한테 그 안에 엄청난 그 돈이 있어. 금고 주고 그 번호 열어봐. 이런 모양새예요. 그래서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무신이네요. 역시 활동 하시던 건 꾸준히 하시라는 말씀이고요. 또 중심을 잘 지켜가라는 모습이고, 또 여러분들의 재능 발휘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열쇠 금고 따라는 겁니다. 기회가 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경자일주. 경자는 이제 할 일이 많다. 왜? 금생수, 수생목하니까 뭔가 이렇게 목을 세워놨다라는 거는 정말 말 그대로 내가 이제 뭐 인테리어를 한다, 집을 사가지고 뭐 집 수리를 한다라는 것도 되는 거거든요. 내가 금생수, 수생목해서 반드시 내 결과물을 보여줘야 될 때가 있다. 그리고 내 스스로도 좀 그렇게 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이 지지에서 오는 진술충이라는 거는 생각의 패러다임의 shift, 그러니까 바뀜, 예. 패러다임 shift, 바뀜, 생각의 전환, 생각 전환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프레임을 가지고 있었다, 틀에 박혀 있었다라는 거를 벗어나는 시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렇게 재까지 탁 위에 떴으니까는 재미를 위해서 혹은 내 돈을 벌이를 위해서 등등 해가지고요. 그래서 반드시 결과물을 보여줘야 될 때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금여살이네요. 예, 가정에 좀 행복이 있을 거고, 또 우리 배우자, 가정의 <laughs> 행복 중에 이제 배우자가 최고죠. 그래서 배우자의 승진이라든지 또 친구의 이 행사 혹은 나의 행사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날 수 있다라는 모양새입니다. 자, 근데 이게 결과물도 되지만 경자일주분들은 분명히 재물운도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깔고 있는 거다.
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 오늘 쭉 달려왔는데 경진일주가 이제 마지막이네요. 여러분들은 2024년을 이렇게 진진이라는 이 편인 속에 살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 갑목이 떠가지고 뭔가 더 잘 되는 일이 있을 텐데 꽂혀가지고 뭔가를 하셨을 가능성이 높다. 경진일주들은. 그리고 때로는 이 경진일주들이 이 편인으로 인해서 우울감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위에 갑목이 또 있고 또 병화도 있고 막 정화도 있고 이러면은 회사 때문에 아니면 사람 때문에 너무 힘들었을 수가 있다. 그래서 개인적인 좀 재미를 찾아가자라는 게 10월달입니다. 이게 이제 갑술월이에요. 여러분들의 이 취미생활이 반드시 필요한 때이고 뭔가 하나 새로 시작하시게 되면은 재미를 느끼게 있을 수 있는 때예요. 예, 게다가 진술충으로 왔어요. 그러면은 술에 있는 이 기운을 너 나와 라고 하는 거죠. 이 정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승진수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가 이제 창업수도 있을 수 있겠어요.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이직을 하면서 거기서 겪는 어떤 그런 뭔가 갈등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타날 겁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텐데 일단 한번 <laughs> 지내보자고요. 잘. 자, 을묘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의 친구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 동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토가 많은 경우는 나도 부담스러워요. 나 혼자 받아 먹기에. 그렇죠? 그래서 내 친구가 같이 뭔가를 먹어주면 좋다. 밥 혼자 먹는 것보다 둘이 셋이 먹는 게 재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을묘라는 거는 내 주변 친구들, 우리 가족들 잘 보살펴라 라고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경진까지 봐봤네요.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10월달 건강하세요.